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책종박사 홍박사입니다. 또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홍박사가 최근에 또 크레브 체험단 또 신청을 했는데 신청이 당첨돼가지고 제품이 하나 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그 제품 한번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보이십니까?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주파집 15W 차량용 무선 고속 충전기 4세대 CWC01 모델입니다. 아, 모델명이 생각보다 기네요. 자, 이 모델을 제품을 뜯어서 특징부터 차량의 설치까지 한번 쫙 달리겠습니다. 택배 박스 안에는 차량용 시가잭이 별도로 이렇게 들어있었고, 그 다음에 거치대가 4개가 들어있었습니다. 4가지가 들어있는데 보니까 요거는 잘 이해를 못하겠고, 요거는 CD 플레이어 쪽에 꼽을 때, 요거는 앞창문 쪽에 꼽을 때 쓰는 거고, 요거는 에어컨 바람 나오는데 꼽을 때 쓰는 용도인 것 같습니다. 본 박스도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박스가 약간 핸드폰 박스 같습니다. 약간 고급지게 보입니다. 칼질 한번 하겠습니다. 칼질. 자, 개봉을 했는데 보니까 이렇게 또 안에도 비닐 포장에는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용 설명서가 있고 본체가 나왔습니다. 본체가 나왔습니다. 아, 주파집 4세대 차량용 무선 거치대라는데 참, 일단 디자인은 굉장히 심플하면서 깔끔합니다. 그리고 충전 케이블은 요즘 대세인 C타입, 역시 C타입입니다. 현재 주파집 15W 4세대 CWC-01 모델은 인터넷에 보니까 42,800원, 다소 가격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2019년도 5월에 출시된 3세대, 이거는 이 친구는 4세대인데 3세대 주파집 QC6은 100만 대나 팔렸답니다. 100만 대. 그러면 그만큼 인기가 좋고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 많이 구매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 저도 차에 한번 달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홍 박사는 기존에도 이거 무선 충전기를 한 5만원대 정도 매장에서 구매해가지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조금 단점이 있었거든요. 그 부분이 이 친구는 보완이 됐는지 한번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 주파집 4세대는 가장 큰 특징이 한 6가지로 분리를 하면, 첫 번째가 가로 모드가 된답니다. 정말 요 뒤에 지금 버튼이 있는데 제가 나중에 차량에 돌렸을 때 한번 더 확인해 보겠지만, 이렇게 있다가 유튜브나 이런 거 볼 때 이렇게 돌릴 수도 있다.
이게 되게 편할 것 같은데 요걸 한번 실험을 해보고, 두 번째가 15W 초고속 충전 지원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무선 충전기가 또 충전이 되게 느린 것도 있거든요. 근데 15W 정도 되면 굉장히 무선 충전에선 빠르게 충전되는 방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세 번째가 QI 뭐 공식 인증을 받았다는데 제가 QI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FOD 연동 반응 센서가 달려서 센서가 약간 반응이 좀 빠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시동을 차량을 껐을 때도 예비 전력이 작동해가지고 작동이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마지막으로 거치대가 보신 대로 아까 전에 제가 한 5가지 정도 거치대 옵션이 있어가지고 어떤 차량에도 다 설치가 가능하다. 이까지가 중점사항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홍박사 가끔 이제 무선 충전기 볼 때 호환이 안 되는 모델들이 많은데, 이 지금 주파집 4세대는 지금 보니까 갤럭시 S20부터 뭐 LG G7, G8 뭐 각각 전 기종이 다 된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최신 핸드폰도 충분히 인식을 다 하고 충전이 되는 주파집 4세대 무선 거치대 충전기입니다. 그러면 뭐 말이 필요 있겠습니까? 바로 제 차에 가가지고 한번 설치해보고 여러분들께 특징이 있으면 한 번 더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주파집 4세대 그 무선 거치대 충전기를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요 오른쪽에 보이는 게 홍박사 기존에 지금 설치되어 있는 제 제품이고, 요 왼쪽에 보이는 제품이 오늘 주파집 4세대 무선 거치대입니다. 지금 설치를 다 하고 나니까 홍박사가 설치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느끼시는지 모르겠는데 다시 한번 해보겠게요. 소음 차이가 엄청나게 납니다. 마이크에 들어갈지는 모르겠는데 이 친구는 이 정도 소리가 나고, 이 친구는 소리가 집안에서 촬영할 때 못 느꼈는데 나와보니까 소음 차이가 되긴 한다. 그리고 제가 이제 핸드폰을 둘 다 꼽아 보겠습니다. 이 친구도 꽂고 지금 잘 충전 다 되고, 이 친구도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둘 다 충전은 이상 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뒤에 거치대 부분인데, 거치대 부분에 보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요 옆부분에 요렇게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단점이 어떤 게 발생하냐면, 차량이 움직이거나 이랬을 때 이게 튀거나 이러면서 이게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주파집 거는 제가 비교를 해보니까 요 옆에 보시면 집게 비슷하게 돼 있는데 요게 1중, 2중으로 요 밑에서 받쳐주는 거예요. 차 요 앞에 대시보드 쪽에 딱 걸쳐가지고, 그래서 충격이나 뭐 저희끼리 할 때 꼬박꼬박 지나가더라도 이게 널질 일은 없다. 이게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유튜브를 틀겠습니다. 자, 유튜브를 틀었을 때 이제 전체 화면을 했습니다. 전체로 화면을 했을 때 이 친구를 손을 안 돌리고 요 뒤에 버튼이 있는데 버튼만 눌리면 보이십니까?
화장실 뛰어가다가 냉장고
바로 이렇게 돌아 와이드로 16:9 가로 느낌, 가로 느낌 맞나? 이 느낌이 바로 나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 더 요 뒤에 버튼을 눌리면
삼겹살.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전하면서 뭐 굳이 꺾을 필요 없이 뒤에 버튼만 눌리면 이게 편안하게 쓸 수 있다는 거, 아, 이게 주파집 4의 가장 큰 장점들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체험단 선정돼 가지고 리뷰를 하지만 주파집 4세대 굉장히 이게 하나하나 꼼꼼하게 했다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혹시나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뭐 무선충전 거치대가 필요하시면 주파집 4세대 과감하게 한번 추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파집 4 리뷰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가전제품으로, 합리적인 제품으로 다가서는 홍박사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 돌자. 돌자. 신기합니다.